1. 3월 대체거래소 출범, 주식거래시간 확대. 3월 4일 국내 첫 대체거래소 넥스트레이드가 출범합니다. 주식거래 시간이 기존보다 대폭 확대되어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거래가 가능해지는데요. 기존 한국 거래소와의 차이점이 많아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내 증시의 변화가 어떻게 진행될지 주목됩니다. 2. 엔비디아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국내 반도체주 약세. 엔비디아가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지만 국내 반도체 종목들은 오히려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비롯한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약세를 기록했는데요. 엔비디아의 향후 계획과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변동성이 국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3. 연기금 코스닥 시장에서 대규모 순매수. 연기금이 코스닥 시장에서 대규모 순매수를 이어가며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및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연기금이 집중 매수하는 종목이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4. 미국 금리 하락의 장기채 ETF 수익률 상승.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장기차의 ETF의 수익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30년 만기 국채 ETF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추가적인 금리 하락 가능성이 제한적이라는 전망도 있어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5. HLB 간암 신약 유럽 종양학회 치료제 등재, 주가 급등. HLB의 간암 신약이 유럽 종양학회의 치료 가이드라인에 1차 치료제로 등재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FDA 승인 불발 이력이 있어 투자자들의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요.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신약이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6. 코스피 코스닥 하락 마감, 외국인 기관 매도세 영향. 27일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는 순매수를 이어가며 증시를 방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글로벌 시장 불확실성과 배당락 영향이 맞물리면서 향후 증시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7. 우리금융 내부 통제 혁신 원년 선언. 우리금융이 내부 통제 강화를 위한 대대적인 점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임종용 회장이 직접 회의를 주재하며 내부 통제 강화를 강조했는데요. 금융권에서 내부 리스크 관리가 중요해지고 있는 만큼 다른 금융사들도 이에 대한 대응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8. 모비데이즈 역대 최대 매출 달성하며 흑자 전환 성공. 모비데이즈가 지난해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에드테크, K콘텐츠, 게임 사업을 통해 성장 동력을 확보했는데요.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확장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지 기대됩니다. 집중됩니다.